정말 잘 들었고요. <laughs> 이렇게 오늘 좋은 무대 같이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. 감사했고요. 뭐 남는 거 있으면 좀 주시고. <laughs> 이번에서는 저는 이제 제니스 밴드기도 하고요. 또 우리 또 모정애 우리 선배님 같이 또 이렇게 백밴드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번 순서는요, 모정애 이제 선배님 이제 하실 차례인데 그 전에 우리 또 모정애 팬카페 분들도 오셨어요. 근데 그 중에 일로 오시죠. 팬카페 고문님이십니다. 박종학 고문님. 인사 한번. 마이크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. 자, 그래서 좀 뭐라 그럴까요? 이제 가수님 하시기 전에 좀 드럼을 좀 치세요. 그래서 잘 나오죠. 예, 그래서 한번 인사 말씀 한번 좀 듣고 이제 드럼 연주도 하실 거고 노래도 하나 하실 거예요. 박수로 소리 박종학 고문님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모정애 팬카페에 고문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드럼 배운 지는 몇 달 안 됐고요. 그래서 조금 잘못하는 부분이 있더라도 좀 너그럽게 봐주시고 앞으로 남은 시간 재미있게 즐겁게 노시다 가셨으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잠깐만요. 저기요, 누나. <laughs> 마이크 좀 에코. 야, 우리 고문님 한번 드럼 손치로 한번 보는 순서를 가지겠습니다. 바꿀까요, 노래? 이게 너무 에코가 없는데. 요거 마이크 요걸 좀 에코를 좀. 아니, 노래할 거라서. 아, 하지 마요. 노래할 사람이 없어서 제가 합니다. 제가 원래 락밴드인데 좀 락곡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야, 이 노래 빗속의 여인이라는 노래 아시나요? 저희가 한번 그 노래 할 건데 같이 좋은 호응 반응 부탁드릴게요. 갈까요?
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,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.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. 다정하게 미소 짓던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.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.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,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. 하! 다정하게 미소 짓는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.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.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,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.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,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. 한 번 더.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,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. 예. 감사합니다. 제가 이제 락밴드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별로 없고요. 거의 이게 공연하고 이런 건데, 막 정신이 없네요. 이런. <laughs> 감사하고요. 이번에 우리 고모님, 저 때문에 좀 틀리셨네. <laughs> 팁바퀴 처음이라서 좀 헷갈렸어요. 그리고 이제 노래를 이제 하실 건데 <laughs> 한번 하시죠.
돌아선 그대 등에 흐르는 빗물은 빗물은 이 가슴 저리도록 흐르는 눈물 눈물 초라한 그대 모습 꿈속이라도 따스한 불가에서 쉬어가소서. 그대 몰래 소리 없이 흐르는 빗물은 빗물은 끝없이 솟아나는 차가운 빗물. 말없이 그대 등에 흐르는 빗물은 빗물은 이 가슴에 타도록 흐르는 눈물 눈물 초라한 그대 모습 떠날지라도 따스한 사랑으로 감싸오리라. 그대 몰래 소리 없이 흐르는 빗물은 빗물은 끝없이 솟아나는 차가운 예, 감사합니다. 제 팁은 요 밴드에다 제가 줬어요. <laughs> 저희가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12월 8일 날 그 미사리에 있는 열애에서 그 신년을 했어요. 했는데 요 밴드 하신 분들이 거의 2달 가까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연습하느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때는 별로 저기 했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팀들한테 박수 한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좀 재밌는 공연 같아요 오늘 진짜. 저보다도 또 연배도 많으신 분들 모시고 하는 거는 사실 별로 많이 안 해봤는데요. 이게 정말 이렇게 이런 문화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재밌게 잘 즐기시고요. 아까 우리 대한민국의 그 품바싱어 설녹수 선배님이 계셨다면 또 트로트라는 말씀 별로 안 좋아하던데 그래도 쓸게요. 트로트의 또 대한민국 여왕이십니다. 자, 모정애 선배님, 저한테는 선배님이죠. 모셔보겠습니다. 모정애 선배님. 네.